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언플 10월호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결국 preview 모아놓은 거잖아요.
네.
아침에 어떻게 보면 지금 시즌에 가장 필요한 전 내용이라 봐요.
네.
왜냐면 최근에 유동성만 갖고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고 결국 내년을 바라볼 때 숫자 나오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하자 이런 분위기가 굉장히 강하고, 또 하나는 좀 비싼 주식보다는 좀 싸져 있는데 앞으로 좋아질 것들을 찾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이번 3분기 preview 시즌을 통해서 그걸 좀 찾고자 하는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있고, 그래서 저는 오늘 유통 화장품 3분기 preview 자료를 좀 오늘 아침 듣다가 아까 시작 전에도 말을 했지만 상당히 마음에 드는 종목들도 나오고 그래서 그 내용을 일단 숫자 갖고 얘기 좀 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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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윤쌤 윤조입니다.
네, 이베스트 증권 유통 화장품 업종 담당 오리나입니다.
예. 그래요. 우리 유통을 먼저 할까요?
유통 먼저.
예. 유통이 어쩌면 오리나 연구원이 전에 이마트 얘기하고 많이 올랐어요.
네. 이마트가 짱 먹을 거라고 얘기했는데 짱을 먹었네요.
뭔가 굉장히 거칠게 나와가지고 처음부터 <laughs> 이마트가.
아주 커피 마셔서 업돼가지고.
그래요.
네.
이마트 하여튼 근데 하여튼 전전전 유통업종 어쩌죠? 비도 오고 많이 오고 그랬었는데. 예.
비가 너무 크리티컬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네, 저희 3분기 유통업종 실적에 대해서 기대했던 부분은 어떤 거였냐면은, 사실 이제 해외여행 많이 못 가다 보니까 7월달, 8월달 국내 여행으로 수요가 좀 몰리면서 여행 가시면 장도 봐야 되고 또 내수 소비가 좀 활발해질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었는데, 근데 문제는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예.
그래서 특히나 이제 편의점이 성수기를 제대로 못 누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요. 예.
편의점에서 이제 마진이 가장 좋은 상품들이 보통 여름에 팔리는 상품들이거든요. 네, 빙과류.
빙과류 뭐 이런 것들. 예.
정확합니다. <laughs> 아이스크림, 음료수 이런 것들이 잘 팔아야지 이제 마진이 좋은데, 근데 그런 게 좀 수혜를 못 받은 게 이제 아쉬운 부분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근데 대형마트는 굉장히 좋았던 게 추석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또 2차 확산 때문에 온라인 장보기 활황이 이제 나타나면서 그렇게 세일을 많이, 할인을 많이 하지 않아도 이제 자연스럽게 구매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GP 마진의 보전에도 좀 도움이 됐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화점은 요새 샤넬 오픈런이니 뭐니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백화점 샤넬 매장에 들어가려고 줄을 아침 7시부터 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예, 백화점이 오픈할 때 가면은 한 100번대 중반 정도의 번호표를 받는다고 하니까 지금 해외여행 관련 소비가 좀 정체되는 것들이 명품이랑 가전 쪽으로 이전되는 효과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명품이 잘 팔리는 것 같더라고요. 좀 세서 그런데 어제 주말에 장 보러 하여튼 뭐 김치가 압구정 현대가 김치가 맛있어요.
명품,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 와이프는 김치 거기서 많이 사다 먹는데 갔어요.
음,
근데 뭐 와이프가 뭐 나도 오다 나 사겠다고. 그래서 거기 명품밖에 3층에는 안 팔더라고요. 여성 매장에.
음,
그래서 이제 보다가 굉장히 내가 머뭇거리는 내 모습을 보더니 <laughs> 이제 내려가서 지하 2층에도 여성 매장이 있거든요.
머뭇거리. 어, 아, 예.
편집샵들이 거기 많아요. 거기 지하철역에서 들어오는데 거기 갔는데도 꽤 비싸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걸 안 사고 고기랑 있는 것만 사고 집에 왔는데 와이프 안 사더라고.
안 사셨어요, 결국?
뭐
어, 왜 머뭇거리셨어요?
머뭇거리 인간적으로 그러니까 코트를 몇백 주고 사는 건 이해가 가는데 니트 무슨 이렇게 하나인데 그것도 뭐 1, 150, 200 하더라고요.
음. 아, 캐시미어.
뭐 그런 거더라고요.
네.
나는 저거 그냥 별로 차이 없을 것 같은데 그냥 계속 이거 뭐 괜찮냐 물어보면 아, 그냥 그런데?
차이 있죠. <laughs>
뭐 괜찮냐 몇 번 했더니 이제 왔는데 제 말은 뭐냐면 내가 그래서 그랬죠. 거기 보면 운동화 매장이 있는데 되게 비싼 매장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 브랜드를 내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발렌시아가?
골든, 아, 발렌시아가. 네.
그쵸. 내가 보길래 그 운동화를 저거 해봤자 얼마나 할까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네네. 네.
근데 와, 거기에 사람이 발렌시아가 매장의 운동화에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막 여러 명이 들어가서 막 하고 있어.
줄 서가지고.
야, 요즘 젊은 친구들 진짜 소비가 강하게 하는 애들은 강하게 하는구나 느꼈는데, 그래서 나 백화점이 되게 잘 되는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군요.
네.
명품만 좀 되는 거고.
명품에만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
근데 말씀 주신 현대백화점 이제 압구정점 본점 같은 경우는 리뉴얼을 이제 했거든요.
죄송합니다. 개인적 얘기해서. 하여튼 예. 예.
그래서 7월 말에 리뉴얼하고 오픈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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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졌죠.
아, 그게 리뉴얼해서 좀 바뀌어가지고 많이 바뀌었더라고, 지하도. 예.
네네네네네. 리뉴얼하고 나서는 지금 신장률이 뭐 한 20%씩 넘게 9월 누계로 봤을 땐 나오고 있어서 확실히 네, 오픈합니다.
여의도 매장도 오픈할 거 아니야, 이제 좀.
너무 기대하고 되고 있어요.
그래. 그래요.
네.
예. 아니.
맛있는 거 많이, 저희도 안 그래도 아이랑 통화하면서 맛있는 거 많이 먹겠다고 좋아하고 했는데 어쨌든 네.
오케이.
그리고 면세점은 지속적으로 이제 40% 수준의 매출 하락이 이어지고 있어서 화장품 업체들 이제 특히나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면세점 전체 산업 성장률이랑 비슷하게 하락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따이코들이 여기 그 차트에 보시는 것처럼 그림 4번에 나와 있죠. 지금 객단가가 엄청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사가는 금액이 거의 1,000만 원 넘어가는 수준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적은 수의 사람들이 많은 금액을 사가고 있다라는 거를 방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최근에 뭐 김수현 씨가 알리바바 라이브 방송에 뭐 등장도 하고 등등 한한령 해제되는 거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 보니까 중국 쪽 관련해서 sentiment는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온라인 쪽에 이제 쇼핑 성장률이 너무너무 좋다 보니까 지난번 언급드린 대로 택배 물동량도 지금 폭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레버리지 효과도 기대가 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요.
지난 이제 8월달, 이제 올해 8월달에 온라인 쇼핑 거래액이 통계 작성하고 나서 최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14.3조 원을 기록을 했고, 그다음 4분기는 워낙에 또 쇼핑 시즌이기 때문에 4분기로 갈수록 더 좋은 모습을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CJ대한통운 같은 경우도 올해 3분기에 물동량 증가율이 한 28% 가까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분기 때도 이제 물동량이 증가를 하면서 레버리지 효과가 있었는데 올해 3분기도 마찬가지 모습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최근 네이버하고의 그런 협력 관계 등이 보도가 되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한 sentiment 및 모멘텀도 그러니까 모멘텀이 좋아지는 sentiment 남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나는 종목 얘기는 다음에 하고 화장품 맞아.
화장품 먼저 할까요?
예.
예. 그리고 화장품은 지금 일단 수출이 좀 좋아지고 있는 추세이고요. 그래서 9월달 같은, 그러니까 8월달 같은 경우에 조금씩 올라오기를 시작을 했고, 그리고 중국 현지에서의 이제 소매 판매 성장률도 봤을 때 4월부터 turnaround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6월달 같은 경우 거의 20% 가까이 성장을 했고, 왜냐면 6.18 쇼핑 페스티벌이 있었다 보니까 좋아졌었고, 그다음 8월 같은 경우도 거의 한 18에서 19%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지금 최근에 나타나는 트렌드는 결국에 온라인이거든요. 왜냐면 아시겠지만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보시면 ODM들 기반으로 잘 활용을 해서 고객한테 D2C 채널로 판매를 하는 그런 niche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채널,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온라인 쪽으로 소비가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그 채널을 잘 마케팅에 활용하는 업체, 그리고 그런 업체들을 고객사로 가지고 있는 ODM 업체들이 유리한 위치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다음 지난번 제가 live commerce, 네.
그래서 계속 코스맥스 계속 말씀하셨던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코스맥스 일단 실적이 굉장히 좋고 손소독제 매출액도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쪽이 마진이 좋아요. 보통 이제 기초 화장품 같은 경우에 OP 마진 기준으로 한 7, 8% 가까이 나오는데, 근데 소독제는 그냥 알코올에다가 레시피가 복잡한 게 아니라서 거의 두 자릿수에 가까운 영업이익률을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다 보니까 실적에도 수익성에도 도움이 되는 모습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종목으로 어떻게 유통, 네.
그렇죠. 이제 이게 사실 포인트인데 뭐 모든 종목을 한다기보다 그냥 이런 것 같아요.
네.
아침에도 제가 모닝미팅 지원했지만 뭐 유통에서 이마트 좋은 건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뭐 이마트 다 샀고 대동단결됐죠.
다 갑자기 대동단결이 됐죠. 네.
그러니까 뭐 이마트 여기서 얘기하면 뭐 우리나라 연구도 뭐 그때 이마트는 잘 보셨지만 잘못 본 종목도 있고 <laughs> 뭐 다 잘한 것만 말할 수 없잖아요. 근데 바로 이 시점에서 만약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우리는 매크로 우리 전략 쪽에서는 그래도 막 공격적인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로 종목 선별이 중요한데 그래서 내년 바라보거나 뭔가 변화가 생기고 있는 걸 찾는다면 제 느낌에는 현대백화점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서 그러니까 요즘 그렇잖아요.
네. 네. 네.
아모렌 못 가도 LG생건은 갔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업종 내에 주가 차별화가 아주 뚜렷하기 때문에 로쇼는 그냥 그런 것 같고 뭐 중간에 뭐 나쁘다가 아니라 그냥 바이 의견입니다.
뚜렷하죠. 롯데쇼핑, 네.
일단 그렇고요. 그다음에 이제 현대백화점 왜 계속 최근에 좀 약간 좀 보시는 것 같고 아무래도 아까 시작할 때도 얘기했지만 뭔가 좀 변화도 있는 것 같고 내년 되면 여의도도 오픈하고 뭐 그러니까 예, 말 좀 해주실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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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현대백화점 지금 백화점 부문이랑 면세점 부문이랑 나눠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백화점은 명품 쪽이 다 좋은 거는 3402 지금 똑같은 내용이기는 합니다. 근데 저희가 현대백화점 마진 개선에 대해서 조금 이제 기대감을 갖는 거는 아까 언급드린 리뉴얼 효과 때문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본점은 이제 앞서 언급드린 대로 20% 넘게.
근데 현대백화점 악몽이 옛날 대구 리뉴얼 했을 때 잘 될 것처럼 얘기했었는데 잘 안 됐던 기억나세요 혹시?
예. 아, 그쵸. 대구. <laughs> 네네네.
대구 그 역이 앞에 있는 거. 근데 이번에 압구정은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네, 지금 20% 이상씩 신장을 하고 있고, 한 가지 이제 포인트는 중동 유플렉스점인데, 이제 딱 이름에서, 네네.
그래요? 중동?
부천 중동.
거기에 있어요.
네네.
예.
근데 유플렉스가 그 신촌의 유플렉스 그런 형태거든요.
막, 아, 그 유플렉스 알죠?
예. 음.
거기 서점 있는데 신촌에.
네네네. 예.
거기 예쁘더라고.
거기가 작년에 한 매출액이 4,500억 정도 했었던 점포입니다.
그래.
근데 유플렉스가 이제 특징상 그런 좀 20대 분들이 많이 가시는 그런 점포다 보니까 이런 영패션 비중이 높아요. 근데 영패션이 마진이 좋은 상품들, 뭐 여성 의류, 남성 의류 이런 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제로 영패션 쪽이 지금 거의 한 마이너스 전점 기준으로 마이너스 20% 정도까지 하락하고 있었는데 중동점이 리뉴얼 오픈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그 하락폭이 지금 전점 기준으로 한 마이너스 10%까지 올라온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GP 마진 상에서 지금 좀 좋아지는 부분들이, 개선되는 부분들이 이런 리뉴얼 효과로 나타날 것이다라는 게 이제 백화점에서의 내용이고요. 그리고 대전에 이제 프리미엄 아울렛 오픈을 했는데, 네.
아, 대전에도요?
근데 이게 이런 상황에서 오픈을 좀 진행하다 보니까 우려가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아울렛이 요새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야외랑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예, 예.
아, 현대 아울렛? 아,
네. 코로나 때문에 이제 바깥으로 <laughs> 많이 나들이처럼 나가시다 보니까요.
제가 여기서 실험 소리 하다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파주 출판도시를 놀러 갔다가 그냥 이렇게 걷다 보니까, 아, 그때 전에 거기 뭐냐면 그 긴스버그 그 미국 대법관 돌아가셨을 때 그 다큐를 파주에 뭐가 있냐면 명아트센터라는 게 있어요.
음. 아, 예.
명필름 아트센터라고.
음.
거기서 기념 영화 촬영을 하는데 내가 누가 보면 되게 가정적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은데 <laughs> 와이프가 갑자기 거기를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 다큐를 깅스버그에 갑자기 꽂혀서. 그래서 내가 봤는데 보고 나서 차를 세워놓고 좀 걸었더니 거기에 아울렛이 있더라고요. 롯데 아울렛인가.
롯데.
나 가서 이러다 코로나 걸리겠다 생각이 들어서 무서워가지고 걸었는데 <laughs> 진짜 사람들이 연휴 때인데 와 너무 많은 거예요.
기절? 사람, <laughs>
그래서 내가 그때도 우리 와이프로 그냥 편집샵이 있길래 살려면 사 했더니 마음에 드는 거 없다 그냥 나와버리더라고. 근데 하여튼 거기 잘 되더라고. 거긴 롯데 아울렛이죠. 거기는. 아울렛들이 이월 상품 파는 건데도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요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좀 실내보다는 그런, 예, 교외에 약간 야외랑 연결이 되어 있는 점포들을 선호하다 보니까.
거기는 장사 안 되는데 그 김포의 무슨 현대 아울렛 잘 돼요?
현대? 김포? 아, 김포 현대 엄청 잘 됩니다. 예, 잘 됩니다.
처음 오픈했을 때 가봐서 그러나?
예.
그렇구나.
그리고 그 롯데가 사실 그 신세계 가는 길목에다가 파주를 내버리는 바람에 가시다가 그냥 파주
신세계는 내가 자주 갔었거든요. 신세계는 잘 안 돼요? 신세계 훨씬 멀죠.
길목에 롯데가 있다 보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산으로 좀 갔습니다. 예.
네.
예.
하여간 그 대전 아울렛은 올해 연간으로 매출 목표가 한 3천억 정도였었거든요. 근데 더 충분히 달성하고도 남는 수준으로 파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미 이제 7월 달에 흑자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어서 코로나에 대한 수혜를 오히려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면세점인데, 면세점은 지금 일평균 매출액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에 저희가 적어놨는데 지금 6월 달에는 한 30억 정도였었거든요. 근데 7월에 40억, 그 다음 8월에 60억, 9월에는 80억 정도로 지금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딴 때는 이렇게 안 되는데 왜 얘네 만들어요?
따이꼬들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시내면세점의 한 매출의 95% 정도가 다 따이꼬 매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따리 상품.
용산에도 이거 있잖아요. 용산에도 예.
HDC 신라, 예. 그쪽은 호텔 신라 담당하는 저기 <laughs> 안진아 연구원이, 네, 할 거고, 그래서 지금 시내면세점 매출액의 95%가 따이꼬 매출액이고, 또 시내면세점 매출액의 카테고리별로 봤을 때 90%가 화장품 매출액입니다.
호텔 신라도 현대, 오케이.
그래서 그 안에서 기존에 이제 인기 아이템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한데, 현대백화점이 이번에 동대문 두타까지 이제 들여오면서 바잉 파워가 확실히 좋아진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장품 순위로 봤을 때 지난해 현대 무역점 기준으로 LG생건의 후가 제일 좋았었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브랜드별로 조금씩 차별화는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면세점 같은 경우 현대백화점이 돈을 좀 많이 썼다 보니까 영업 손실이 거의 200억 넘는 수준이었는데, 올해 3분기에는 그러니까 워낙 손실이 커서 올해는 YOY로 좀 줄어드는 160억 정도를 추정을 하고 있고, 그리고 4분기 같은 경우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쪽 sentiment가 좋아지고 있다 보니까 일매출액이 올라오면서 조금씩 적자는 개선하는 모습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숫자로만 보면 이마트의 쓱닷컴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마트가 제일 좋죠.
네. 네. 그쵸. 근데 이제 현대백화점의 지금 valuation이 PE 기준으로 봤을 때 한 6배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6배밖에 안 돼요.
예, 진짜 싼 메리트가 있고 편의점이 지금 한 11배 정도 받고 있거든요.
편의점 아직도 11배네. 이렇게 헤매고 있어도.
<laughs> 그러니까 현백이 좀 싸긴 쌉니다. 네. 싼 걸로 치면 롯데쇼핑이 제일 싸긴 한데, 네, PBR 0.2배.
네. 안 싸죠. 좋아요, 롯데쇼핑. <laughs> 근데 이제 CJ대한통운은 워낙 우리가 앞으로 계속 할 거니까 화장품 이게 좀 아픈 종목인데 카페24는 참 숫자가 안 나오는 거죠.
<laughs> 네네. 카페14는 사실 숫자가 나쁘지는 않고요.
그래요?
예. 왜냐하면 지난 3분기 때 기저효과가 <laughs> 있어가지고. 예. 근데 다들 지금 인터넷 플랫폼 업체들이 기대하는 거는 4분기이긴 하거든요.
워낙
4분기 쇼핑 시즌이고, 저희가 coverage 개시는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지속적으로 NR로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는 코리아 센터도 4분기 때 광군제도 있고요. 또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다 보니까 그런 글로벌 소싱 쪽, 그다음에 해외 직구 물량들 이런 것들의 증가를 지금 기대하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장품 넘어가시죠.
네, 네, 네.
난 화장품은 정말 섹터 내 주가 차별화가 이 정도까지 지속될지는 아모레 이번에도 숫자 안 좋은 것 같죠.
아모레, 너무 아픈.
홀드시니까. 그러니까 사실 오린아 연구원이 홀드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
<laughs>
아모레를 지금. 안 바꿀 생각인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숫자 안 나오죠 아모레는 이번에도.
일단은 LG생건 영업이익을 저희가 3천억 보는데 아모레 퍼시픽 영업이익이 300억 중반을 보니까 <laughs>
네. 더 이상 얘기하지 맙시다. <laughs> 이건 넘어가서 LG생건은 숫자가 잘 나오는 거예요. 이 정도면.
네네. 그래서
중국 쪽이 여전히 좋은 거죠. 예.
네, 2분기 때도 영혼을 끌어모아서 조금이지만 그래도 YOY 신장을 영업이익에서 보여줬었고, 국내랑 중국이랑 나눠서 보시면 국내는 아무래도 면세점이 주도 채널이다 보니까 근데 그쪽이 좀 다른 게 아모레퍼시픽은 산업이랑 똑같은 하락폭을 저희가 추정하고 있는데 따이코들이 선호하는 물량들, 그러니까 따이코들이 지금 들어오기 있기 때문에 그런 물량들을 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업체가 유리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LG생건은 전체 면세점 인더스트리 빠지는 거 대비해서는 좀 덜 빠지는 하락폭을 추정을 하고 있고 37% 정도 감소한 수준 보고 있어서 2분기 대비해서는 하락폭이 조금 축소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난 2분기 때 보시면 중국 화장품 소매 판매액이 4월 달에 한 3% 정도 했고요. 5월 달에 한 13% 했고요. 6월 달에 20% 했거든요. 그러니까 3개월 블렌드를 하시면 20%가 안 나오잖아요. 근데도 LG생건이 중국 현지에서 18% 성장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산업, 그러니까 전체 업종 대비해서 확실히 아웃퍼폼하고 있는 거를 브랜드 파워로 보여주고 있다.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하반기에도 거의 비슷한 수준의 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중국에 계시는 소비자분들이 아모레퍼시픽 대비해서는 LG생건의 럭셔리 쪽을 많이 선호를 한다고 보실 수가 있고, 아모레퍼시픽은 사실 브랜드 설화수 같은 경우는 나쁘진 않아요. 두 자릿수 성장을 이어가고 있긴 한데, double digit 성장을 하고 있긴 한데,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아모레퍼시픽 중국 매출의 절반 정도가 이니스프리하고 에뛰드거든요. 근데 이니스프리가 아시겠지만 오프라인 exposure가 굉장히 높고 그리고 중저가 브랜드다 보니까 이게 과거 대비해서는 K-뷰티라고 다 좋아하고 이런 시대가 이미 끝나버려서 그래서 소구가 좀 안 되고 있는 상황으로 저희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맥스 말씀을 드릴까요? 아니면은 코스맥스는 지속적으로 좋은 상황이고 turnaround story 유효하다고 보고 있어서 저희가 영업이익은 180억, 그래서 YoY로 한 73%가량 증가한 수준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워낙 좋아하죠, 코스맥스는. 말씀하세요.
국내는 이제 손소독제 매출액, 그 다음에 최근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통해서 판매하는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브랜드가 굉장히 파편화되고 있고 이 트렌드를 쫓아가기가 되게 힘들어지고 있는 게 산업의 특징이에요.
파편화라는 단어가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요즘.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ODM들 기준으로 봤을 때 최소 주문 수량이 보통 3,000개거든요.
네.
근데 제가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8,500명이니까 사실 저도 이제 코스맥스 가서 주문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런 식으로 지금 인플루언서 기반의 브랜드, 조그만 소형 업체들이 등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유행이 굉장히 빨라지고 있고 어떤 브랜드가 잘 된다 해서 그 주식을 사면은 요거 쫓아가는 거가 이제는 스토리가 안 맞게 됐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국내 같은 경우는 그런 브랜드를 이제 많이 가지고 있는, 고객사로 많이 가지고 있는 코스맥스가 안정적인 실적을 보여줄 것이라 보고 있고, 수익성 같은 경우도 소독제 때문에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다음에 중국은 지금 온라인 고객사 비중이 상해 같은 경우 거의 40%까지 올라왔고요. 광저우도 퍼펙트 다이어리라고 해서 굉장히 잘하고 있는 업체가 있습니다. 올해 설립된 지 거의 한 4년 차 정도밖에 안 되는 회사인데 여기도 올해 1조 원 정도 매출액을 보고 있는 온라인 기반 회사거든요. 근데 여기 매출 비중이 거의 40% 가까이 되다 보니까 요거에 대한 매출 호조를 같이 누리고 있는 상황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리나 연구원한테 전에 한번 얘기했었는데, 우리 주얼모 PD랑도 얘기했었는데, 에밀리 인 파리스, 에밀리 파리에 가다 넷플릭스 혹시 보셨어요?
네, 저도 좀 보고 있습니다.
재미없어요?
지금 갑자기 아니요, 밑에 집 남자가 여친을 갑자기 그 장면에서 지금 뭐.
별로구나. 나만. 그 남자가 시즌 2, 여기서 내가 재미없게 만들어야지. 그게 아주 주요 포인트예요.
그래요?
그 남자가 이제 고민하다가 하여튼 나중에 시즌 2에는 뭔가 변화가 생길 것 같은데, 또 옷을 정말
저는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 남자 여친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그쵸.
네, 갑자기. <laughs>
제가 그거를 우리 애들과 같이 보고 있는데 굉장히 애들이 부러워하더라고. 파리에 가서 살고 싶다.
누구를요? 아, 에밀리를.
그래서 내가 너희들은 가도 안 먹힌다. <laughs> 얘기를 해줬는데, 중요한 건 거기서 정말 그걸 그 인플루언서와 인스타에 처음에 50명으로 시작하는 게 나오잖아요, 에밀리가.
그쵸, 맞아요. 네.
근데 나중에 이제 여러 가지 회의를 저을수록 그 소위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어떻게 연결되는지 클라이언트 그분이 나오는데, 저는 얼마 전에 제가 사내에서 뭐 발표할 때도 썼지만 우리가 지금 아까 유통기한, 오린아 연구원이 유통기한을 하는 이유도, 제가 굳이 이리온이라는 걸 하는 이유도 결국 이런 소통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부가가치가 있다 보고 있고, 그거는 어떻게 산수화될 수 없다고 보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하고 있는 거니까. 근데 이제 하나 이거 이렇게 접목하면서 느끼는 게, 소위 간극을 좁히는 거는 의미가 있지만 간극을 좁힐 수 없는 부분도 있다는 생각을 한 1년 하면서 느꼈어요. 몇 년 하면서.
어떤 부분에서?
어떤 거냐면 결국 대중들이 원하는 것과의 괴리 이런 거는 분명히 존재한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명품과 이걸 얘기를 했었지만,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를 주말에도 제가 이제 요즘은 가끔 그런 표현 때문에 제가 말을 원래 직설적으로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준비 안 된 투자자들이 너무 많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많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시장이라는 거를 그저 그냥 시장도 그저 음모론이나 수급이라만 해석하려고 하고, 기업을 접근하는 방식도 정보나 어떤 그런 테마나 그런 트레이딩 개념으로 접근하다 보니까 굉장히 현란하고 매매는 활발하겠지만 돈은 까먹겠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최근에 더 말을 직설적으로 하는 편인데, 여하튼 오늘 제가 뭐 이렇게 장환이 말을 한 거는 유통과 화장품을 놓고서도 무엇을 가져가야 되고 무엇은 줄여야 되고 이런 거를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음. 음. 음.
저는 충분히 제 생각을 말했을 뿐이에요. 오린아 연구원과 제 생각을. 근데 이게 답일 수는 없지만 대략 요약을 해보면 좋은, 여기서 다 이 얘기할 거예요. 뭐 이마트가 최고다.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라는 거죠.
그쵸? 네.
근데 한 불과 3개월 전쯤에 이마트를 오린아 연구원이 얘기할 때는 다들 이거 뭐 <laughs> 시세에 대한 돈 얘기했을 때도 그렇고, 뭐 코스맥스도 이게 세정제 좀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반응이 그랬다는 거죠.
이마트? 마트 누가 가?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거를 다른 상식적인 것들이 숫자로 확인되는 과정을 확인하는 시간이에요. 근데 숫자가 또 좋은 걸 미리 반영해 왔을 때는 또 조심스러운 거고, 그럼 앞으로 숫자가 좋아질 거를 어떻게 고민할 거냐.
음.
저희들은 오늘 저희가 컴콜을 지키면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 거의 최대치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저는 사실 이상의 판단은 각자 내리셨으면 좋겠고, 저는 충분히 의견을 전했다 보고 있기 때문에 만약 이런 분들을 원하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어떤 종목 추천해주고 종목에 대해서 막 관리해주고 뭐 위로해주고, 근데 그거는 돈에 달린 게 뭐 그런 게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더 확률 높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일용과 함께 고민해 가신다면 좀 낫지 않을까. 요즘 코멘트가 갈수록 세련돼지는 것 같아요. 내 스스로 말하면서 지금 굉장히 감동 먹었어요.
네. 저도 약간, 예, 빨려드는 그런.
근데 이런 거를 굉장히 재수없어 한다는 거 사람들이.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예. 예. 함께 고민하시죠.
고민하시죠.